안녕하세요. 강남가발달인 이혜숙 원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남성 가발 샴푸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남성 가발들은 보통 스타일 외부에서 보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 내부 그 고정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다르죠. 그래서 고정 방법 중에서는 클립이나 본드나 아니면 벨크로 이런 것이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샴푸 들어가기 전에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부착해서 착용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샴푸하기 전에 꼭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 샴푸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샴푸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자분들, 특히 여성들보다 남자분들이 이 샴푸나 스타일링 내는 거에 굉장히 어려워하죠. 그래서 남자분들이 쓰는 보통 사이즈의 가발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하기 전에 빗질을 합니다. 빗질을 충분히 해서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하는데, 자, 물을 똑같이 적셔줘요. 적셔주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볼에서 하는 것보다 이 샤워기로 하는 게 가장 좋고 모발이 엉키지가 않습니다. 자, 얘는 샴푸 한 번, 두 번 정도 펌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묻혀줘요. 자, 남자 가발의 특징은 모발 길이는 짧은데 많이 거칠어요. 그리고 잘 엉켜요. 그래서 얘네들은 자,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는데 가발이 오래된 경우는 얘네들이 이때도 엉켜요. 이때도 엉키는데 이때만큼은 제가 브러쉬를 쓰라고 합니다. 이 브러쉬요. 브러쉬로 어떻게 하냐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빗질을 해주세요. 너무 엉키기 때문에 물속에만 들어가도 엉키기 때문에 얘네들은 살살 이렇게 빗질을 해서 한번 이 엉킴을 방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주물주물 비비지 말고요. 충분히 주물주물하고 특히 남성들은 어때요? 요 앞에 요 앞부분 이렇게 스킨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많은 남성분들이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상태에서 샴푸를 해요. 그런데 이거는 절대 그렇게 되면 여기에 본드들이 여러 군데로 번지기나 하고, 그리고 모발이 여기에 자꾸 끼어요. 그래서 절대 샴푸할 때는 양면 테이프를 전부 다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샴푸를 해야 됩니다. 특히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할 때 보통 쭉 이렇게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면 요 앞에 이 부분이 스킨이 맨 앞쪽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잘 찢어져요. 이 부분, 이 헤어라인 부분에 여기가 얇고 요 부분이 두꺼워요. 안쪽이 두껍고 바깥쪽이 얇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뗄 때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힘을 주면서 떼줘야 돼요. 그래야 요 앞쪽이 찢어지지가 않아요. 많이 찢어 먹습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해서 양면 테이프 제거를 하고 샴푸를 하고요. 역시 헹굼을 충분히 해줍니다. 자, 이렇게 헹굼을 하고 역시 린스 써야 되는데 수분과 유분 똑같이 쓰는데 이때는 절반만 펌프해주세요. 얘도 절반만. 이렇게 해서 한 번 펌프 양만 발라줘도 얘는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부터 해서 모발에만 골고루 발라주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세 번은 린스를 하고 한 세, 네 번째는 트리트먼트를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헹굼. 자, 이 린스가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머리가 끈적끈적해요. 이렇게 찰랑찰랑한 맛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르게 헹굼을 해주고, 그리고 완벽하게 헹굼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남아있는 그 정도. 자, 요렇게. 그래서 꾹 짜서 역시나 얘도, 자, 이 극세사 타올이 또 효력을 발휘할 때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고루 이렇게 이 넓은 면으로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탈탈 털어서, 자, 거치대 위로 얹어서 스타일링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남성들도 역시 꿀팁. 남성들은 냄새 나는 거 예민하잖아요. 또 안 나길 바라고. 그래서 여기서 꿀팁. 여러분들 아마 세탁실에 가면 섬유유연제 있을 거예요. 그것도 은은하고 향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향, 그 섬유유연제를 하나 구입하시든지 지금 있으면 그것을 종이컵 5분의 1 정도 5분의 1 정도를 얘와 같이 믹스해서 골고루 바릅니다. 골고루 바르고 그리고 한 5분 내지 10분 놔뒀다가 샴푸를 해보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이 앞에 스킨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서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은 린스나 트리트먼트가 이 부분에 너무 많이 발라지게 되면 양면 테이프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거의 린스나 트리트먼트가 안 묻도록, 또 묻었으면 타올로 한번 닦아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샴푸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찍찍이를 활용해서 쓰는 이분들이 많이 궁금증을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찍찍이로 되어 있는 가발의 샴푸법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때는 여러분, 이 찍찍이가 대칭이에요. 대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대칭된 점을 이렇게 붙여줘요. 이렇게. 왜 이러냐면, 자, 이 찍찍이가 이 망에 붙거나 이러면 모발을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많은 고객들이 이 찍찍이로 인해서 이 주변의 모발들이 많이 빠져요. 또 언제 빠지냐면 샴푸할 때, 스타일링 낼 때 가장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칭으로 서로 붙여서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샴푸를 합니다. 자, 빗질 처음에 하는 건 당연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모발에 물을 적십니다. 자, 이렇게 물을 적시고요. 샴푸는 두 번, 두 번 펌프를 해줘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골고루 발라줘요. 이렇게. 자, 이때는 지금 가발이 절반으로 접혀 있잖아요. 대칭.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얘를 주물주물 해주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른 가발들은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잡고 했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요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고르게, 특히 찍찍이가 있는 부분을, 이 내부를 할 때는 찍찍이 있는 부분을 잡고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충분히 주물주물 해주고 앞에 스킨 당연히 양면 테이프 뗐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잘 엉키는 가발이다, 엉켰다 하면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빗질을 할 때는 항상 끝에서부터 이렇게 끝에서부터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끝에서부터 고르게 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도 역시 모발이 엉켜서 그 물리적인 힘을 가하게 되면 머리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머리가 손상도가 오기 때문에 빨리 또 엉킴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빗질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빗질을 해주고 그 다음에 헹굼 해주는 거예요. 이때는 이 절반으로 접혀 있기 때문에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헹굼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샴푸를 완전히 헹굼을 했으면 그 다음에 린스, 얘는 하나씩 하나씩 펌프를 해서 양을 조금 많이 해서 고르게 발라줍니다. 이 가발이 찍찍이가 되어 있는 가발은 사이즈가 좀 큰 편이죠. 모발이 엉켰다면 이때도 빗질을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헹굼. 이때도 린스는 완벽하게 헹구지 않고 약간 남아있게, 그 대신 고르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타월. 여러분들 집에 있는 타월들 많이 망가졌죠? 이 찍찍이 가발 쓰시는 분들. 자, 그러나 지금은 망가지지 않을 거예요. 왜? 자, 이렇게 접혀져 있기 때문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꾹꾹, 이 형태 그대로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타올 망가질 염려가 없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벌려주는 거예요. 다시 원상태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모발이 또 끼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 가발을 이대로 그대로 쓰고 다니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여기를 빗으로, 이 벨크로 찍찍이 있는 부분을 빗으로 이렇게 빗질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찍찍이에 끼어 있는 모발들을 전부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털어서 거치대 위에 놓고 스타일링을 하면 됩니다. 남성 가발 우리 샴푸하고 이렇게 거치대 위에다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남성 가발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가르마를 어떻게 타느냐 아니면 스타일을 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빗질을 해놓은 거예요. 지금 젖어 있잖아요. 젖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빗질로 내가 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빗질을 하는 거예요. 빗질을 해서 이대로 말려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침에 다 마른 다음에 아침에 스타일링을 하면 되겠죠. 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또 궁금해하는 게 샴푸에다가 스타일링 제품들, 로션이니 뭐 오일이니 아니면 그 왁스니 발라도 되냐고 굉장히 궁금해 많이 하는데요. 왁스나 스프레이를 사용했을 때 이때는 이 샴푸할 때 이 오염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스프레이는 잘 빠져나가지 않아요. 이럴 때는 스프레이가 쌓이고 쌓이고 하면 하얗게 거기에 낍니다. 이러면 정말 벗겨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했을 때는 항상 샴푸하기 전에 린스로 먼저 걔네들을 전부 한번 제거하고 샴푸하고 린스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상 이혜숙이었습니다.